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이브 3번부터 5번까지 이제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3번부터 지난 시간 이제 끝난 동작부터 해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제 far away throw의 2번 동작해서 오픈 포지션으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이제 link turning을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서로 마주보면서 lock을 하는데, 자, 우리가 lock step을 했을 때 특히 오픈된 상태에서 하실 때는 이제 대체적으로 지금 이제 자이브 할 때 몸 자체가 뒤집어 까지면서 이렇게 추시는 경향들이 있어요. 사실 그렇게 추면 안 되고 항상 내 몸 자체가 앞에 forward balance가 있는 상태에서 lock, 서로의 벽을 밀고 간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뒤로 발을 놓더라도 몸 자체가 또 뒤집어 까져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발을 놨을 때 힘만 뒤로 lock and lock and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되는 거, lock 뒤집어 까지면은 안 된다. 자, 그럼 다시 그 상태에서 lock and quick 아 quick. 지금 보시면은 서로 앞으로 chassé를 했죠. 그리고 남성이 이 hold frame 내에서 여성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을 body의 contact을 통해 만들어주면서 side chassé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남성은 주로 뭘 해야 된다? 항상 운영을 하는 입장으로서 여성에게 만들 수 있는 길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성 같은 경우는 그 길을 알아차리는 것이 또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은 순서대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나중에 잘 춘다면은 남성의 리드를 받을 줄 알아야 되고, 또 남성은 리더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특히 이 앞에 나오는 이 자이브의 순서, 이 3번 동작 같은 경우는 연결되는 동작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연결 동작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걸 늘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대로 이제 오픈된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남자가 lock step을 하고 손을 건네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아, hold를 하려고 하는구나, 이거를 이제 바로 알아차리셔야 돼요. 남성분도 확실하게 팔을 주시는 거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럼 다시 보면 상태에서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자연스럽게 close hold를 해요. 자, 저희가 저번에 찍었던 영상, 그게 정말 중요한 영상이라고 꼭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hold가 자이브에서 진짜 잘 일어나야 돼요. 특히 앞부분 같은 경우는 close hold, open hold, 이 두 가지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close hold에서 link turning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옆에서 딱 봤을 때 정확하게 팔을 건네고 발꿈치, 발등, 손바닥, 그리고 반대쪽은 손 오므린 상태에서 잡아주기. 아, 정말 중요해. 근데 보면 춤을 추다 보면은 이렇게 이 반대쪽에 있는 손이 남자가 잡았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피는 경우도 있고, 또 반대로 여자가 잡았는데 남자가 이렇게 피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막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항상 잡으면은 여성도 살포시 오므리면서 잡아주는 신경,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다시 링크. 자, 그대로 몸 앞에 두고 lock and 앞으로 만나서 몸의 길을 열어주고 quick, 아 quick 스윙으로 마무리. 자, 여기까지가 link turning이에요. 자, 그 다음 4번 Change of place right to the left. 자, 그럼 여기서 이 자리를 이제 교환을 한다고 해서 change of place가 들어가는데, 잘 보시면 lock, 몸 body 열었죠. 자, 이 상태에서 여성만 자연스럽게 닫아주고 남자는 PP를 바라봐요. 그 상태에서 quick, 아, quick 다섯 번째 발자국에서 그대로 여성이 회전을 일어나는데, 자, 여기서 턴을 정확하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단체반이나 개인 수업이나 이렇게 이제 배우다 보면은 턴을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께서 잘 알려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편안하게 수업을 진행을 위해서 이제 그대로 넘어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자격증이나 그런 공부를 하신다면은 이 턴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정말 좋아요. 자, 그 턴에 대한 부분은 이제 다른 영상으로 제가 또 찍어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필요한 턴은 뭐냐? 5A 턴이에요. 5A 턴. 자, 그 1A 턴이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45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45도가 5개가 있는 게 5A 턴이에요. 8분의 5턴. 그래서 8분의 5턴을 만들면은 어떤 식으로 되느냐? 자, 보세요. Lock. 처음에는 1/8 right로 이렇게 틀어졌어요. 자, 그 상태에서 and, quick, 아까지는 1/8로 left로 이렇게 틀어졌어요. 자, 지금 우리 민지쌤이 거울 저기 정면 쪽을 바라보고 있죠? 그 상태에서 이제 5에서 돌 거야.
고의 한 발에서. 그러면 지금 민지쌤이 바라보는 곳이 어디냐? 저쪽 사선이에요. 자, 이게 잘 맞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정면에서 시작해서 사선으로 끝나는데 몇 번 이 one eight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5-way turn이 이루어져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턴을 가지고 설명 들어가면 또 쉽게 이해되기도 하는데, 이게 또 단체반에서는 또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사선을 바라보세요, 정면을 바라보세요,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정말 아, 이것 또한 또 중요하구나 싶으면은 우리 선생님들한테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우리 선생님들이 질문을 다 이제 해주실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이제 5-way turn이 끝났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chassé를 하면서 one-way turn to right로 quick, 아 quick 남자와 함께 바라보면서 끝나요. 자, 그럼 같이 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시작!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자, 이렇게 끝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픈된 상태에서 이제 change of place, left to the right. 자, 또 이제 자리가 또 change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lock and 그대로 남성이 오른쪽 body를 열어주면서 여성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난 후에 quick, 아 quick. 자, 여성은 이제 half turn, 2분의 1 턴을 틀어요. 그리고 나서 quick, 아 quick 남자와 함께 one-way turn으로 틀어서 같이 바라봐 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턴이 있는 동작들은 정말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돌려고 하면 안 돼요. 늘 어느 정도 남은 상태에서 마지막 턴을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보면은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예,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이렇게 스텝을 밟아주시면은 충분히 더 쉽게 다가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턴을 한 번에 돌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이제 3번과 4번과 5번을 했는데, 이게 이제 남자가 리더를 하는 부분들을 잘 살펴보면은 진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볼게요. 남자의 오른쪽 body와 왼쪽 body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body가 이렇게 뒤로 가게 되면은 여성이 올 수 있는 길이 생기기도 하고, 또 반대로 오른쪽이 뒤로 가면은 왼쪽이 앞으로 가겠죠. 그럼 앞으로 가는 이 힘으로 인해서 여성에게 또 다른 앞으로 가는 에너지를 줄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동작에 따라서 이제 그게 설명이 되는 부분들인데 오른쪽과 왼쪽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라틴 5종목을 다 춘다고 가정하였을 때 특히 우리 남성분들 오른쪽과 왼쪽을 항상 생각하세요. 무엇을 하는데? 리더를 하는데 있어서. 자, 그러면 우리 여성분들은 아무것도 없느냐? 그게 또 아니겠죠. 우리 여성분들은 마찬가지예요. 오른쪽과 왼쪽을 이제 잘 줘야 돼요. 그래야지 남성이 그 에너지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링크로 한번 보자고요. 자, 3번에서 라, N. 자, 우리 rock step을 했을 때를 보면은 지금 우리 민지쌤은 왼쪽 body가 로테이션 하면서 오른쪽 body가 나오고, 저는 오른쪽 body가 로테이션 하면서 왼쪽 body가 나와요. 그럼 서로 앞으로 나와 있는 몸의 무게감, 중심이 이 hold 내에서 느껴지고 lock, and. 아까 제가 벽을 밀듯이 생각하시면서 밀으라고 했죠. 그래서 body가 나온 몸끼리 중심을 hold 내에서 느껴요. 그리고 이제 3번 갑니다. 이제 서로 앞으로 라운드했죠? Quick, 아. 그 상태에서 quick 하기 전에 오른쪽이 이렇게 열리면서 남성이 이 왼쪽을 여성에게 에너지를 주기 시작하면은 여성이 그걸 느끼고 아, 상체에서 회전이 일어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같이 hold를 하면서 사이드로 가요. 자, 이렇게 link turning이 완성되는 거고, 그 다음 change of place right to left. 마찬가지로 lock, 남성 body가 지금 왼쪽으로 열려있죠? 그 상태에서 여성이 닫힐 수 있도록 body로 인해서 또 건드려주고, 그 상태에서 quick 아. 자, 여기선 손이 올라간 상태에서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이 body가 닫히면은 절대로 안 돼요. 열려있는 상태에서 여성 정수리 위로 회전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스냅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 그대로 손이 내려갈 건데 이 내려가 있는 손이 느껴지면 차세가 일어나요. 그럼 중요한 거, 내려왔어요. 여성이 뒤로 가는 스텝이고 남성이 앞으로 가는 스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절대 혼자서 가려고 하면 안 돼요. 항상 남성의 신호를 앞에서 받아주면서 가야 돼요. 자, 이게 규칙이에요. 대체적으로 자이브를 하다 보면은 돌고 나서 빠른 음악 속에 빨리 맞추려다 보니까 이렇게 멀어져요.
근데 항상 이 커플 댄스는 누군가가 리더를 하고 누군가는 리더를 받고 leader and follower가 정확하게 보일수록 재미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change of place, 이제 left to the right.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엔 남자가 lock을 하면서 에너지를 주고 이제 남자가 오른쪽으로 body를 이렇게 열어주면 여성도 어떻게 그 에너지를 느끼면서 아, 다음 동작이 이거구나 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and, quick, 아, quick. 그 상태에서 자, 남자는 사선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여성 마지막 회전을 만들어줄 때 힙을 한 번 더, 한 번 더 로테이션 만들어주고 자세, quick 또 밀면서 가는데 받아주면서 여성이 뒤로 가주셔야 됩니다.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앞부분이 이제 동작 자체가 뒷동작에 비하면 쉬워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가져가면서 춤을 춘다면 정말 잘 추는 모습들이 느껴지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진짜 중요한 핵심들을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많이 좀 공부하시면서 또 연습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항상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 할수록 당연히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모르시는 게 있으시다 그러면 이제 저희에게 한번 또 뭐 댓글이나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면은 저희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